안녕하세요. 미미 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제가 시간이 조금 되어서요. 이렇게 다육정원에 나들이를 나왔습니다. 여기 키핑장에 고수분이 다육아가를 너무 예쁘게 키우셔서요. 제가 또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이 아이는 펜지 철화라는 아이입니다. 색감이 아주 예쁘죠? 이렇게 오렌지빛이 아주 예쁘게 나오는 아이인데요. 여기 초록한 부분에는 이렇게 얼굴을 특이한 얼굴을 드러내고 있는 아이입니다. 펜지 철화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주 예쁘죠? 이 아이도 색감이 이름이 페트리시아라는 아이입니다. 제가 살짝 아까 봤어요. 이렇게 겉 잎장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네, 예쁘네요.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는요, 아델이라는 철화 같습니다. 네, 살짝 철화기가 있는 것 같은데 아델이라는 아이입니다. 저는 또 요런 아이는 이름은 또 처음 들어봤네요. 아주 예쁘게 키우셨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파랑새 군생입니다. 네, 아주 하얀 백분이 너무너무 매력 있는 그런 아이예요. 네, 예쁩니다. 파랑새. 그리고 이 아이는 휴밀리스라는 아이인데요. 아주 색감이 아주 녹빛이 은은한 녹빛이 나오면서 아주 맑은 느낌인데요. 이렇게 군생으로 잘 키우셨네요. 네. 휴밀리스가 여름에 이렇게 잘 키우기가 어려운데요. 정말 잘 키우신 것 같아요. 이렇게 자구를 다글다글하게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화분도 아주 멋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옆에는 휴밀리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두 아이 품고 계시는데요. 속에 아주 시원한 색감이 아주 멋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정말 많이 묵었죠? 네, 집시라는 아이인데 색감 보세요. 네, 두 아이 이렇게 품고 계시네요. 예쁩니다. 네, 묵어서 잎장이 아주 통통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벤바디스라는 아이입니다. 네, 벤바디스. 네, 이렇게 군생으로 이루어진 아이네요. 옆에 아이도 아주 색감이 아주 이쁜데요. 이 아이는 나나 후쿠미니 같습니다. 나나 후쿠미니, 네, 국민다육이죠. 이렇게 제가 옆으로 가볼게요. 이 아이는 쌍두로 이루어진 창아인데요. 원종 프랭크라는 아이입니다. 네, 중앙에 색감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네, 서로 등을 기대고 쌍두로 이루어진 창아이네요. 원종 프랭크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네, 아주 나나켄이라는 아이죠. 저도 이 아이 갖고 있는데 이 아이는 네, 아주 쌩얼인가 봅니다. 예쁜 그런 색감을 보여주는 아이인데요. 중앙이 오목하게 이렇게 모아진 아이입니다. 이 아이 너무 예쁘죠? 네. <laughs> 이 아이 멀로, 오렌지 멀로 같아요. 네, 아주 묵어서 아우 정말 홍시같이 너무 예쁘네요. 네, 색감이 정말 황홀합니다. 네. 너무 예뻐요. 네. 그리고 이 아이는 네, 이름이 뭘까요? 네, 그냥 한스 에보니입니다. 한스 에보니. 한스 에보니가 이렇게 묵으니까 오렌지 빛감으로 예쁘게 나왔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리엘 같습니다. 아리엘. 그리고 이 아이, 네, 이름이 프로리페라라는 아이입니다. 프로리페라. 색감이 아주 예뻐요. 네, 프로리페라. 네, 이렇게 쌍두로 이루어진 아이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네. 그리고 이 아이, 네, 삼두로 이루어진 아이인데요. 치와와라는 아이입니다. 치와와. 네. 네, 은은하니 핑크빛이, 환상입니다. 정말. 이 아이는요, 슈퍼클론 교배종이라고 적혀 있네요. 슈퍼클론 교배종인데, 얼굴이 3두입니다. 요렇게 잠깐 들어볼까요? 네, 요런 색감인데, 색감이 아주 예쁘네요. 네. 예. 환상입니다. 이 아이도. 네, 흑장미 같습니다. 흑장미. 요렇게 외두로 된 아이도 있고, 네, 요렇게 이두로 된 아이네요. 작은 아이인데 정말 네, 예쁘네요. 이 아이는 플로리디티라는 아이입니다. 플로리디티. 그리고 또 플로리디티네요. 이 아이는 네, 아주 예쁜 색감을 보여주는데 레드 환타지라는 아이입니다. 레드 환타지. 그리고 가다가 여기 보니까 너무 예쁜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가 제스타라는 아이죠. 제스타가 색감이 정말 예쁜 아이네요. 아주 묵어서 더 이쁜 색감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너무 황홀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네, 아리엘인데요. 네, 철화로 이루어진 아이와 쌩얼이 같이 있는 아이입니다. 아리엘 철화이네요. 그리고 이 아이가 입장을 보니까 아메티스트 같은데, 네, 요렇게 자구를 요렇게 밑에는 철학기인가요, 요게?
약간의 그 철학기도 있으면서 또 여기는 생얼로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어요. 어머, 정말 좀 신비한 그런 아이 같은데요. 그냥 일반 외도는 많이 봤는데, 네, 요런 수형은 제가 처음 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신기하네요. 여기 이렇게 큰 얼굴이 있습니다. 아메티스트라는 창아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 너무 작은데요. 요 아이가 파랑새예요. 아주 묵어서 빨강새가 되어 있는데, 정말 아주 생김이 굉장히 작아요. 제 손을 보시면 거의 뭐 한 3cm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파랑새예요. 네. 그리고 요 아이는 러브레트라는 아이입니다. 러브레타 저도 하나에 키우는데요. 색감이 정말 예쁜 아이죠. 네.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네, 요 아이 러블리 로즈죠. 러블리 로즈가 아주 잘 달구어져서 이렇게 아주 촘촘한 잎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네, 아리엘 같습니다. 네. 아리엘이 아니라 아르제 같습니다. 아르제. 여기는 정말 이름 모를 아이인데요. 추비립스. 추비립스가 네, 묵으면 이렇게 바뀌네요. 추비립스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도 네, 제가 미인 종류인데 석연화 금 같습니다. 금기가 살짝 보이네요. 이렇게 다육아가는 네, 묵으면 이런 빛감을 보여줍니다. 네. 그리고 요 아이 다시 라조야, 라즈아가입니다. 요 아이. 라즈아가이군요. 요렇게 얼굴이 오두입니다. 라즈아가. 그리고 여기는 프랭크, 네, 프랭크, 원종 프랭크가 다시 이렇게 쌍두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네. <laughs> 여기는 멀로고요. 멀로, 네, 아주 묵은 아이입니다. 여기는 네, 이게 뭐지? 야생 콜로라타라는 아이입니다. 야생 콜로라타. 요 아이가 조셀린이라는 아이네요. 조셀린. 색감이 정말 환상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여기 아주 깨알처럼 크라시안 라이어 철화예요. 그리고 요 아이가 아마 간주인가 그런 아이인 것 같은데 이름표를 제가 안 보여요. 제 위치에서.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는요, 다 많이 기르고 계시는 수연이죠. 아주 인기가 많은 아이인데요. 수연입니다. 수연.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 수연. 그리고 그 위에는 네, 스위캔디라는 아이입니다. 스위캔디. 스위캔디. 옆에는 동미인 같네요. 동미인. 동미인이 이렇게 묵으면 이렇게 예쁜 색감을 냅니다. 네. 저기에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어요. 네, 이름표가 안 보입니다. 멀리.
그리고 여기는 호비 땅인도 있고, 여기도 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입니다. 네, 아주 예쁜 색감을 보여주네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그리고 그 옆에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 정말 예쁘네요. 색감이. 오, 저 길게 꽃대를 저렇게 올리고 있어요. 예쁩니다. <laughs> 아, 네, 이 아이는 미니벨 금인 것 같아요. 미니벨 금이죠? 아주, 네, 큰 대품입니다. 아, 여기는 프리티 금이죠? 네, 프리티 금. 그리고 이 아이는 콜로라타 종류 같은데 이렇게 자구도 달고 있어요. 제가 살짝 돌려봐야 될 것 같아요. 아, 화이트 콜로라타라는 아이입니다. 화이트 콜로라타. 네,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어요. 정말 다육 아가를 잘 키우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 요 아이가, 네, 레티지아라는 아이죠. 빨갛게 물이 들어서 너무 이쁩니다. 요 아이는요, 엘크혼, 네, 엘크혼이죠. 삼두로 된 아이인데 아주 예쁘게 잘 키우셨네요. 아, 요 아이가, 원종 엘레강스란 아이입니다. 원종 엘레강스. 그리고 요 아이는 양진이란 아이네요. 양진. 아, 색감이 정말, 황홀합니다. 네, 너무 예쁘네요. 네, 꼬맹이, 네, 양진도 있고요. 수연도 꼬맹이 수연이 있습니다. 아, 요 아이가 에게리아라는 아이네요. 아, 너무 예쁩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안 달구어진 아이를 봤는데 농원에서 이렇게 달구어지니까 에게리아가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네요. 그리고 그 옆에, 예, 돌아보니까, 요 아이도 천우엽 변경인가요? 아, 예쁩니다. 네. 너무 예쁜 색감을 보여줘요. 네. 제가 이름표를 잠깐 살짝 볼게요. 아, 아돌피 맞네요. 천우엽 변경이 아니라 아돌피 철화 맞네요. 아, 제가 그때 아돌피 철화라고 했는데 그때 그 이름이 맞나 봐요. 네, 아돌피 철화입니다. 그리고 라울이 아주 사탕처럼 이렇게 예쁘게 <laughs> 아, 너무 예뻐요. 진짜 하나 따먹고 싶어요. 네, 아, 예쁘죠? 네. 라울이 이렇게 묵으면 이렇게 예쁜 색감을 냅니다. 아, 너무 예뻐요, 진짜. 황홀하죠? <laughs> 네, 레티지아. 네, 여기는 조금 빨리 갈게요. 네, 이렇게 화산석에다가 심어 놓으니까 아주 멋스럽습니다. 이 아이는 아주 색감이 예쁜데, 네, 이 아이도 이름이 뭘까요? 아, 덴트라 잼이구나. 네, 덴트라 잼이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보여줍니다. 여기 수연이고요. 요 뒤쪽에도, 네, 이분이 같은 분이 이렇게 키우신대요. 네, 아, 예쁘죠? 네, 이름은 생략하고 일단 요 아이는, 네, 홍옥이죠, 홍옥. 요렇게 목대 수형으로 자랐어요. 아, 예쁩니다. 네, 이렇게 요쪽은 조금 빨리 갈게요, 제가.
이렇게 목둥이로, 네, 얼마나 잘 키우셨는지 제가 감탄사만 나오네요. 감탄사만. 여기 아주 대품이 있습니다. 아리엘이네요. 아리엘이 잘 키워놓으니까 색감이 정말 예쁘던데, 이 아이는 네, 따닥따닥 붙어서 철화로 있던 아이가 풀린 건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대품으로 아주 멋스럽게 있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서요. 네. 크리머란 아이네요. 이 아이는 크리머. 제가 이렇게 작은 아이지만 참 짱짱하게 잘 키우신 것 같아요. 썬더로즈라는 아이고요. 요쪽에는, 요 아이는 스트로베리 아이스. 네, 제가 아는 아이네요. 요 아이가 원종 레몬베리. 와, 콩분에다가 <laughs> 정말 이렇게 다글다글하게 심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감이, 네, 키핑장 아이라서 정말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핑클루비도 있고요. 작은 아이. 이 아이도, 네, 제스타라는 아이죠. 아니구나. 이름이 잘 모르겠어요. 라일락 굳은 거예요. <gasps> 세상에, 라일락을 어머나 이렇게 붙이셨구나. 라일락이랍니다. 요 아이가. 어머 세상에. 요 아이는 피치스 앤 크림이고요. 실루엣이란 아이입니다. 이렇게 맑은 느낌이 나죠. 분홍빛이 나오면서 아주 예쁘게 나오네요. 이 아이는 멕시칸 스노우볼. 네, 요 아이가 아이보리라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래요. 네, 글자를 제가 잘, 룬데리 빈센트인가 그런가요? 잘 모르겠어요. 뭐 교배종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몽클레, 네, 메비나 금도 있습니다. 메비나 금도 있어요. 여기 좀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야, 이렇게 눈요기 한번 하시고요. 네. 저 위 아이도 너무 예쁘네요. 이게 여기 이 아이가 아마 고사홍이란 아이인데요. 많이 달구어져서, 네, 아주 목둥이가 되면 요런 빛감이 나오나 봐요. 예쁩니다. 요 아이도 펜지 쌩얼이고요. 요 아이가, 네, 홍시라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같은 화분에다가 하나씩 두 개를 심어 놓으셨는데요. 홍시라는 아이가 요렇게 빛감이 예쁩니다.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아이들, 예쁘죠? 네. 다 화면에 비추기가 정말 <laughs> 요 아이 보세요. 요분 성함이신가 봐요. 네, 요 분이신 것 같은데, 요렇게 뭐 난 화분이나 분재 화분을 갖다가 요렇게 합식을 시켜 놓으셨는데요. 정말 색감이 아주 은은하니 너무 예쁩니다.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 한 아이가 더 있어요. 네, 요렇게. 예쁘죠? 네. 정말 예쁘네요. 네.
네, 여기는 네, 아보카도 크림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전체적으로 다육아가 한번 살펴봤어요. keeping 하시는 분인데 아주 상당한 숨은 고수분이신 것 같아요. 저도 네, 아주 힐링되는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